태평양을 향해 길게 뻗은 해안선, 영화 촬영지를 찾아가다가 해변가에서 유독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뭔가 분주해 보였는데요. 저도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Hello, hello.
Hello.
Have you been to there?
Hi. Yeah, the hot water, yeah.
Yeah. The water is uh, hot.
Yeah, like you have some hot water up and you have to make your own pool to get the hot water going inside and then going to the sea.
Yeah, yeah.
That's very good.
Mm,
Amazing, love it.
amazing. Yeah.
Yeah, you should try it.
차가운 바다에서 뜨거운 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삽으로 모래를 파고 사람들은 바닷물에 그냥 드러누워 있습니다. 바깥 기온은 오, 육 도 가량.
어우, 되게 춥습니다. 지금 한 시간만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요. 너무 추워요.
제가 느낀 체감온도는 영하의 날씨만큼 쌀쌀했는데요.
Hello, hello, yeah, hello. This is hot.
Yes.
Oh, how do you feel?
Oh, just put your foot in and yeah.
어,
좋은 곳에선 낯선 사람도 금방 친구가 됩니다.
저는 엉덩이가 따뜻합니다. 물속이 따끈따끈합니다. 온도도 제법 온도도 삼십 도 이상 될 것 같은데요.
이 해변은 이름도 뜨거운 바다 핫 워터 비치. 뉴질랜드 북섬은 거대한 화산섬인데요. 이곳도 지열지대를 지나는 곳입니다. 그래서인지 모래사장을 파내면 온천수가 정말 보글거리며 솟아오릅니다.
Are you first time here?
No, no. I used to come when I was a child, when I was small. Yeah. When I was ten years old. Yeah, yeah.
Every year till she was twenty.
Oh, yeah.
It's very fresh and warm.
Yeah.
Very good for skin. We are actually one hundred years old.
We look very young. <laughs>
Welcome to New Zealand.
I'm from France.
French.
I'm French. Yeah, that's really cool. Really a good experience to do it, and yeah, nice.
Yeah.
<laughs>
이곳은 뉴질랜드 사람들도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International 탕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프랑스, 태국, 뉴질랜드 국제탕입니다.
그런데 이 노천 온천이 늘 있는 건 아닙니다. 썰물 때 안팎으로 두 시간, 시간을 잘 맞춰서 와야 합니다. 해질 무렵의 겨울바다와 노천 온천의 만남은 여행에 지친 몸을 풀어주는 최고의 휴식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위치 선정을 잘해야 되는데요. 저쪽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느긋하게 눕고 싶어서 독탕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것은 제법 뜨거운 지역인데요. 아이고, 뜨거라.
네?
아, 너무 뜨거라. <laughs> 아, 너무 뜨거워서 포기해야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 딱 적당하겠네요. 어우, 역시 뜨거운데. 어우. 세상에 땅 파기가 제일 힘들다 그러는데 오늘 제가 실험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다시 없을 저만의 온천이죠. 조금씩 물이 밀려오는 시간, 흐린 하늘 위로 날도 서서히 저물기 시작합니다. 국제탕의 사람들하고는 더 돈독해졌지요. 해지는 바닷가와 겨울의 노천 온천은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